다음은 국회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개회사 원고는 의석 단말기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의원 여러분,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국무총리, 중앙선거관리위원장, 감사원장을 비롯한 내외 귀빈과 국무위원 여러분, 50년 전 오늘 이곳 국회 여의도 국회의사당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해방 후 1948년 조선 총독부 청사에서 시작한 국회가 6.25 전시 피난국회, 태평로 시민회관을 거쳐 27년 만에 처음 제대로 된 의사당을 갖게 됐습니다. 통일에 대비해 양원제를 할 수 있도록 본회의장 2개를 갖춘 아시아 최대 규모였습니다. 건립비용은 135억, 한 해 국가 예산의 1%가 들었습니다. 같은 해 발표된 연작소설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 첫 편에는 새 의사당을 두고 한 개에 1천만 원이 넘는 기둥 24개라고 묘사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30만 원이 없어서 재개발 아파트 입주를 포기해야 하는 철거민의 형편과 극명하게 대비시킨 대목입니다. 국회가 이런 국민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지 의구심과 기대를 동시에 받으면서 1975년 여의도 의사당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반세기 격동의 헌정사 한가운데서 국회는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그리고 민주주의를 세우는 역사의 현장이었습니다. 국민의 희망과 낙담, 웃음과 눈물을 함께한 민의의 전당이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민생은 여전히 고단합니다. 폭염 속에서 에어컨을 설치하다 열사병으로 목숨을 잃은 청년 노동자, 폭우만 오면 반지하 집에 물이 잠길까 잠 못 이루는 어르신, 불법 사채업자의 협박에 시달리다 스스로 목숨을 끊은 싱글맘, 조기 퇴직하고 자영업에 도전했다가 폐업하고 일용직에 나선 가장, 21세기 난쏘공들은 도처에 있습니다. 국회의 책임이 무겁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부터 22대 국회의 두 번째 정기회가 시작됩니다. 새 정부 출범 후 첫 정기국회, 여야 교섭단체 모두 새 지도부가 들어서고 맞는 정기국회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앞으로 100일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조기 대선과 새 정부 출범에 담긴 의미, 민주주의를 바로 세워 나라와 국민 생활을 안정시키라는 국민의 뜻을 깊이 헤아려 입법과 예산으로 구현해야 합니다. 특히 이번 정기회에서 다루게 될 정부조직법과 내년도 예산은 향후 대한민국의 5년을 좌우할 첫 단추입니다. 여야 모두 국민 앞에 책임을 진다는 자세로 임해야 합니다. 여러 갈등과 어려움이 예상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갈등하고 대립하는 속에서도 할 일은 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돌아보면 우리 22대 국회는 역대 어느 때보다 가파른 여야의 대치 속에서 운영됐습니다. 정치적 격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여야가 뜻을 모았습니다. 인공지능 기본법 제정, 반도체 분야 투자세액 공제 강화, 국민연금 모수개혁, 임금 체불 방지책 마련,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대상 확대, 이렇게 산업 경쟁력을 높이는 입법부터 민생을 지원하고 서민들의 피해를 구제하는 입법까지 여야가 함께 의미 있는 법안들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야 합니다. 할 일은 해야 국회입니다. 협력도 그리고 견제도 국회의 일입니다. 헌법과 민주주의 규범 안에서 여당은 야당의 역할을, 야당은 여당의 역할을 존중하는 가운데 국민을 걱정시키지 않는 국회, 사회를 분열시키지 않는 국회의 모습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의원 여러분, 내외 귀빈과 국무위원 여러분, 대한민국은 지금 복합위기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안팎으로 거센 도전이 우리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새 정부 출범과 함께 다각도의 정책적 대응이 시작됐지만 동시다발적으로 얽힌 위기를 단기간에 타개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 경제와 사회의 패러다임을 새롭게 바꾸기까지 시간이 필요합니다.
구조적 전환의 과제는 그것대로 밀고 나가되 당면한 개별 현안에 대해서도 예방적이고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 가야 합니다. 특히 여러 정치적 격변을 겪으며 우리가 확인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진정으로 완성하는 길은 어디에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정치적 민주주의 너머에 있는 민주주의를 바로 보아야 합니다. 일상의 모든 영역에서 국민의 삶을 지키는 민주주의, 즉 사회경제적 민주주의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민주주의가 국민의 삶을 보장하는가, 민주주의가 밥 먹여주는가 하는 물음에 그렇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안팎의 위기로부터 공동체의 지속 가능성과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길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바로 잡읍시다. 적어도 일하다가 죽는 기막힌 일, 힘이 없어 억울하게 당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안전은 국민이 체감하는 최소한의 삶의 조건입니다. 1인당 국민소득 3만 6천 달러가 넘는 시대에 하루 평균 무려 5명이 일터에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산재 사망이 어쩌다 일어나는 사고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산재 승인 사망자가 작년 한 해만 2,098명, 전년보다 82명이 늘었습니다. 사망사고의 94.3%가 300인 이하 사업장에서 발생했고 사망자의 75%는 50세 이상입니다. 큰 기업체에서 발생해 사회적 관심이 집중된 사건은 겉으로 드러난 일부일 뿐 영세 사업장에서 나이 많은 노동자가 더 많이 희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산재가 생산 방식 일부로 자리 잡았다는 진단이 정말 아픕니다. 산재는 개인의 불운이 아니라 구조적 불평등의 문제입니다. 산재에 대한 국가 책임을 높여야 합니다. 정부도 강력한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행정, 입법, 사법이 함께 가야 합니다. 그래야 실질적으로 예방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위험의 외주화를 차단하고 원청의 책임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입법과 정책적 대응 수준을 높여야 합니다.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을 비롯한 정책 대안이 이미 많습니다.
산재 예방 사업 예산도 적극적으로 확충해 가야 합니다. 지난해 산재보험기금 정부 출연금은 기금 지출 예산의 0.15%에 불과합니다. 법정 기준 3% 범위에 한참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사실상 예산 전부를 사업주가 내는 보험료로 충당한다는 것입니다. 매 국정감사 때마다 지적되었지만 이제껏 제자리 걸음입니다. 노사정이 수차례 합의한 대로 실제 국고지원 규모를 늘려가야 합니다. 최근 국회 입법조사처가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사건을 전수조사했습니다. 73%가 수사 중으로 미해결 상태, 처벌이 이루어진 경우도 집행유예 처분이 85.7%로 일반 형사사건보다 2.3배 높았습니다. 수사 지연과 솜방망이 처벌로 인해 중대재해 예방 입법 취지를 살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관련 규정의 정비, 수사기관 전문성 확보, 입법 취지에 맞는 양형기준 마련 등의 그런 개선 방안들이 제시되었습니다. 정부와 국회, 법원이 함께 대책을 마련해 가야 합니다. 산재보험 손보상 제도 도입도 서두릅시다. 지난해 업무상 질병재해 처리 기간은 평균 7개월, 역학조사에 행정소송까지 가게 되면 몇 년씩 걸립니다. 그동안 피해 노동자와 가족은 막대한 치료비 부담에 생활고까지 2중 3중의 고통을 겪었습니다. 심지어 결론이 나기까지를 기다리다 목숨을 잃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신속하고 실질적인 보호 기능이 작동되도록 해야 합니다. 국회 예산정책처가 손보상 도입과 함께 입증 책임과 역학조사 등 제도 운영의 전반적인 개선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의원님들과 정부의 관심을 기대합니다. 세월호, 이태원, 오송 참사 등 사회적 참사의 악순환을 그대로 둘 수는 없습니다. 그때마다 만들어지는 특별법은 사후 약방문입니다. 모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생명안전기본법 제정을 더는 미루지 맙시다. 일하는 국민 대다수는 을의 위치에 있습니다. 중소기업, 자영업, 가맹점, 대리점, 플랫폼, 입점업체, 취약노동자, 이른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면서도 힘의 불균형 때문에 서러운 눈물을 삼키고 있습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을 고쳐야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전기료가 올라도 납품 단가에 반영하지 못하고 시장에 싸고 좋은 재료가 있어도 가맹본사에서 비싼 값에 사야 하는 일같이 불합리, 불공정한 관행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경제적 약자에게 교섭권을 부여해서 대등한 관계에서 공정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교섭권 보장은 대화와 타협이 작동하는 기반입니다. 국회와 여러 이해관계자의 중재가 당사자 간 교섭으로 이어지기도 하지만 이것에만 의존할 수는 없습니다. 교섭권이 경제적 약자들의 보편적 권리가 되도록 제도화해야 합니다. 이미 발의된 법안이 많습니다. 이번 정기국회 내 하나라도 통과될 수 있도록 여야의 적극적인 논의를 당부드립니다. 둘째, 대비합시다. 한미 관세 협상은 일단락되었지만 불확실성이 뉴 노멀이 된 통상환경 시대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우리 산업 전반에 상당한 파장이 불가피한 만큼 피해 산업을 지원하고 새로운 전략 산업을 육성하는 일에도 국회가 적극적으로 나서야겠습니다. 우선 한국판 IRA법 논의에 속도를 냅시다. 전략산업의 국내 투자와 일자리 유출 방지, 기술 주권 확보를 위해 꼭 필요합니다. 한미 관세 협상에서 가장 타격을 입은 철강산업 지원과 녹색 전환을 돕는 K스틸법도 발의되어 있습니다. 신관세 냉전과 탄소 무역 장벽에 대응하는 방파제가 될 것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적극적인 국가 투자로 경제산업 구조를 전환해 새로운 성장 돌파구를 마련해야 한다는 요구가 높습니다. 혁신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전략적인 R&D 지원과 투자를 통해 산업 전반의 첨단화와 제조업 혁신을 촉진하자는 것입니다. 인공지능과 기후에너지 산업은 그 핵심입니다. AI 국가대항전 시대라고 합니다. 인공지능 산업 육성과 AI 전환을 지원하는 입법은 물론 데이터 저작권과 개인정보 문제 등 제도 보완에도 의견을 모아갑시다. 기후위기 대응을 새로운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기업의 과감한 도전과 정부의 든든한 뒷받침으로 저탄소 산업 전환을 꼭 가속화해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에너지 공급을 위한 기반 기술을 개발하고 세계 1등의 초격차 기술로 키우기 위한 R&D 지원에 부족함은 없는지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국회 기후특위에 부여된 예산안 의견 제시권이 실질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예결위 협조도 당부드립니다.
탄소중립산업법과 RE100 산단 특별법 같이 신성장 산업의 발판이 될 법안들이 제때 통과될 수 있도록 합시다. 최근 유엔 국제사법재판소는 기후변화 협약에 따른 온실가스 감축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것은 국제법 위반이라고 밝혔습니다. 기후위기 대응에 무임승차는 없다는 것입니다. 2035 국가온실가스 감축 목표 제출 시한을 앞두고 있습니다. 국회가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하고 내년 2월까지 개정해야 하는 탄소중립기본법 개정 논의도 속도를 높여갑시다. 대형 산불과 집중호우, 극한 가뭄까지 반복되는 기후재난을 근본적으로 대비하기 위해 중장기적이고 과학적인 재난방지 대책 마련에도 국회가 지혜를 모읍시다. 가뭄으로 강릉 지역 국민들께서 큰 고통을 겪고 계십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자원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만 국회 차원에서도 지원 방안을 함께 살펴야 하겠습니다. 셋째, 만들어냅시다. 두 달 후 경주에서 APEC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위기에 강한 대한민국의 저력을 다시 한번 전 세계에 보여주는 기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국회는 지난 3월 특위를 구성하고 성공적인 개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계 주요국 정상이 한국에 모이는 APEC 정상회의의 즈음에 한반도 평화와 신뢰 구축에 관한 대한민국 국회 결의안을 채택할 것을 제안합니다. 한미 정상회담 이후 향후 한반도 정세에 대한 다양한 기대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남북관계와 한반도 평화에 대한 한미 양국의 협력과 북미 정상회담 가능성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북한이 호응할지도 미지수이고 어떤 변수가 생길지도 알 수 없습니다. 남북관계에 대한 북한의 태도는 여전히 강경합니다. 정부의 신뢰회복 조치에 대한 우려와 비판도 있고 코리아 패싱을 염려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것은 이제부터입니다. 어떤 난관도 평화를 포기할 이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단번에 이루지 못하더라도 걸음을 멈추지 않는 것이 결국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평화는 의지로 만드는 것이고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국회도 한반도 평화 환경 조성에 적극적인 역할을 합시다. 각론으로 들어가면 견해 차이가 있겠지만 적어도 한반도에서 전쟁은 안 된다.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에 반대한다. 군사적 긴장을 줄여야 한다. 이산가족을 비롯한 인도적 문제는 협력하자. 대화를 재개해야 한다 하는 정도는 여야 모두 뜻을 같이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적으로도 폭넓게 동의할 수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한반도 평화에 대한 국회의 다짐과 의지를 대내외적으로 천명한다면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평화가 밥이고 평화가 국익입니다. 국회가 한반도 평화 결의안을 채택할 수 있도록 여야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검토와 논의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개헌은 꼭 필요합니다. 민주주의의 제도적 빈틈을 메워야 합니다. 정권의 성격에 따라 민주주의가 존중되거나 훼손당하는 불안정성을 해소할 필요가 있습니다. 민주주의가 요구하는 대화, 타협, 책임 정치가 작동할 수 있는 기반도 만들어야 합니다. 헌법이라는 국가 운영의 틀을 재설계하지 않고 복합 위기에 대응하고 미래를 개척할 수 없습니다. 하나씩만 낳아도 삼천리가 초만원이라고 산하제한하던 시절에 만든 헌법을 들고 미래로 나아가려는 것은 무모한 항해와도 같습니다. 낡은 지도를 들고 미지의 바다로 나갈 수는 없는 일입니다. 개헌의 필요성에는 이미 국민적 공감대가 넓습니다. 대통령의 의지도 확고하고 지난 대선에서 여야 정당 모두가 약속했습니다. 지금 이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내년 지방선거일을 1차 시한으로 제한합니다. 에베레스트를 등반할 때도 중간 캠프가 있고 마라톤을 할 때도 마일스톤이 필요하듯이 개헌도 중간 목표 지점을 설정하자는 것입니다. 기약 없이 논의만 이어지는 것도 막을 수 있고 국민들의 투표 편의성도 높일 수 있습니다. 목표와 과정을 잘 가져가야 합니다. 우선 할 수 있는 만큼, 합의할 수 있는 만큼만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개헌의 문을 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추진 과정은 국회가 중심을 잡고 정부와 잘 협의하면서 국민 의견을 수렴해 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정권을 불문하고 그간 몇 차례 대통령이 주도한 개헌은 야당의 비판으로 무산된 경험이 있습니다. 전면적이고 포괄적 접근에서 단계적이고 연속적인 방식으로 전환, 대통령 주도에서 국회 주도로, 대통령 주도에서 국회 주도로의 전환이 개헌 성사 가능성을 높일 것입니다. 10월이면 개헌을 논의할 만한 충분한 여건이 될 것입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헌법 개정 특위를 구성합시다. 늦어도 10월 초에는 개헌특위 구성 결의안을 의결해야 국정감사가 끝나는 대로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개헌특위 구성에 합의해 줄 것을 여야 정당에 요청합니다. 국민투표법도 이번 회기 내에 개정합시다. 헌법 불합치 판정을 받은 재외국민투표권 조항, 투표 연령 및 공직선거법과 다른 조항을 개정하고 공직선거와 동시투표의 법적 근거를 만드는 일이 시급합니다. 이미 여러 건의 개정안이 발의되어 있습니다. 논의를 서두릅시다. 국회 개혁도 추진해야 합니다. 비상계엄 사태를 겪으며 국회 역할에 대한 국민의 관심과 지지가 높아진 지금이 더욱 유능하고 믿음직한 국회로 거듭날 적기입니다. 이달 안에 국회의장 자문기구를 출범시켜 일하는 국회, 삼권 분립 강화, 국민 눈높이 이 세 축으로 주요 과제를 발굴하고 논의 방향을 제안하겠습니다. 가능한 것은 이번 정기 국회 중에 처리하고 여야 또는 의석수에 따라 입장 차이가 큰 사안은 우선 원칙의 합의를 보고 23대 국회부터 적용하게 하는 것도 방법일 것입니다. 유능하고 효율적인 일하는 국회를 만들기 위해 원구성과 체계자구 심사제도, 인사청문 절차, 교섭단체 요건 등의 개선 방안을 협의해 봅시다. 비상시에도 국회가 온전히 기능을 행사할 수 있도록 원격 영상 본회의 도입도 검토합시다. 국회 권한을 강화해 명실상부한 삼권 분립을 실현해야 합니다. 행정입법심사, 예결산 심사 기능, 자료 요구 권한을 강화하는 것 등이 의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변화의 기준은 국민의 눈높이입니다. 인권 존중 조직 문화, 투명한 보상체계, 공정한 채용 문화를 정착시켜서 신뢰받는 국회, 사랑받는 국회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합시다. 특별히 국회 윤리특별위원회 구성이 더 미뤄지지 않도록 여야가 뜻을 모아줄 것을 촉구합니다.
국민 여러분, 무덥고 긴 여름 견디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직 더위가 채 가시진 않았지만 그래도 아침 저녁 좀 선선한 바람이 느껴집니다. 국민들 보시기에 국회 모습이 아직 크게 부족합니다. 국회에서 전해지는 반가운 소식, 환영할 만한 소식이 하나라도 더 많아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회의원 여러분, 앞으로 정기국회 100일, 첫째도 둘째도 국민의 삶, 국민의 뜻입니다. 국회가 국민의 신뢰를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입니다. 무신불립, 신뢰가 없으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번 정기국회가 무신불립의 각오로 여러 현안과 과제를 지혜롭게 풀어가는 시간이 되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